You were to complete the treble this season, though, what would be the next challenge for you?
Score a goal against the Spurs away.
Possible? <laughs>
So I stay because I want to beat the Spurs <laughs> away. It's like this, and the people believe it's the managers. No, guys, it belongs to you. The football guys belong to you, not belong to me. Belong to you.
Liever een match verliezen op de manier dat hij wilt spelen dan een match winnen verdedigend op de counter. Dat kan die niet. Dat is
What I said before the game, I mean, we lost three games in a row, which is um, someone could say, okay, this is down to, down to the hill, but we
많은 사람들이 맨시티를 만나기에 최악의 타이밍이라 말했었습니다. 삼 연패 중에 리그 일 위 팀을 만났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기된 손흥민의 대답은 의외였고 당시 저는 이 선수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토트넘은 올해에도 연패에 빠진 시기에 맨시티를 만나는 데칼코마니가 연출되었습니다. 라커룸의 손흥민은 당시와 같은 감정으로 팀원들을 격려하고 있을 것이고 똑같은 의지를 품고 중요한 경기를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당시 손흥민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토트넘이 베스트 전력이 아닌 상태에서 맨시티를 만나는 것이 아쉬운 이유는 수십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지표는 바로 첼시라는 팀을 상대했던 토트넘과 맨시티의 숫자들입니다. 맨시티와 첼시는 사 대 사 무승부를 기록했고 점유율은 맨시티가 오십오 대 사십오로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첼시는 사백사십사 개의 패스에 팔십사 퍼센트의 성공률, 맨시티는 오백삼십일 개의 패스에 팔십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스포츠에서 널리 사용되는 혈투라는 단어가 적절한 경기 양상이었고 양팀의 파울 숫자는 도합 스물여덟 개가 기록되었습니다. 지난 영상 소개한 대로 펩 과르디올라 축구의 디테일은 최대 목표인 점유를 위해 파생된 부가 옵션입니다.
I like the ball, I love the ball, and always I believe that, uh, when you have it, uh, you can move it and try to find the space. To score a goal, you need the ball. So as, as much you have it and your percentage is higher, you have more chances to score a goal. We believe we play with eleven players, not with ten, and even the goalkeeper has to involve in the way we wanna play. I wanna see my team try to play offensively. It's simple like that. And that is my philosophy, that's the, the principle number one.
빌드업, 티키타카, 트라이앵글 등 그의 축구에서 오래도록 논해지는 단어들은 오직 상대보다 더 오랜 시간 공을 소유하기 위한 작은 조각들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맨시티는 첼시를 상대로 볼 소유 시간이 호각을 다투었고 결과 또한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두 팀이 맞붙기 바로 얼마 전 토트넘은 전반전 이십오 분 무렵까지 칠십육 대 이십사의 점유를 기록하며 첼시를 압도하다 못해 박살을 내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그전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전반전 점유를 내줬었고 당시 아르테타 감독이 준비한 전술과 흡사한 형태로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의 최후방 빌드업을 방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아스널이란 예방접종을 맞은 토트넘의 최후방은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첼시 공격진의 전방 압박을 아슬아슬한 시간차로 벗겨내며 상대의 체력 손실을 노렸습니다. 당시 로메로와 반더벤은 거의 똑같은 형태로 스털링을 포함한 첼시 공격수가 스프린터로 압박하는 순간을 끝까지 기다렸다 마지막에 패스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였습니다. 상대의 강한 전방 압박을 예상한 팀 차원의 대응은 경기 전 감독의 주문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토트넘 센터라인은 패스 템포가 지나치게 빨랐고 커팅 당했으며 상대 입장에서 전반 사십오 분 내내 전방 압박을 펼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했었습니다. 첼시와의 경기 로메로의 퇴장은 모든 것을 바꿔버렸습니다. 당시 경기뿐 아니라 올 시즌 토트넘 전부입니다. 그날까지 한두 명을 제외한 똑같은 베스트 멤버로 리그 일 위를 질주하던 토트넘은 거짓말처럼 주전 대부분을 잃어버렸고 현재까지 다시는 그 멤버들로 경기를 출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축구는 산수가 아니지만 토트넘을 일 위로 올린 선발 라인업이 첼시를 상대로 칠 대 삼으로 점유했고 비슷한 시기 맨시티는 오 대 오를 기록했던 것은 토트넘 입장에선 두고두고 아쉬울 숫자입니다. 지난 시즌까지 토트넘은 선수비 후역습 전술로 애초에 맨시티와 점유 싸움을 펼칠 목표조차 없었고 오랜 수비 축구는 토트넘 팬들 입장에선 포스텍 감독이 제공한 팀의 변신에 열광했던 주된 이유였습니다. 점유하기 시작한 팀, 그리고 축구 팬이 가지는 순수한 호기심은 결과를 떠나서 과연 맨시티를 상대로는 어땠을까입니다. 명실상부 펩 과르디올라는 점유 축구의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사삼삼을 베이스로 한 공격 축구를 처음 시작한 것은 네덜란드 풋볼이지만 요한 크루이프의 바르셀로나에서 펩은 정통 계승자가 되었고 그 축구로 세계 최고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전세계 공격적인 팀의 주류 전술의 주인공이 펩이라 말할 순 없지만 적어도 그 축구로 역사상 가장 많은 트로피를 안은 사람은 부정할 수 없이 펩 과르디올라입니다. 몇 년간 맨시티를 상대로 수비만 하다 한두 번의 역습을 노렸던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 새로운 토트넘이 라인을 올리고 맨시티와 끝장 승부를 펼치는 것은 꿈같은 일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올 시즌 삼 라운드가 끝나자마자 십이월 사일에 알람 설정을 했던 이유도 승패보다 과연 최종 점유율이 어떻게 끝날지가 너무 궁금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포스텍 감독도 펩만큼이나 점유율에 목숨 거는 감독이고 삼 라운드 즈음 토트넘의 축구는 이미 지난 시즌을 완전히 잊게 만든 경기력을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당시 멤버의 절반이 없는 상태로 맨시티를 만나게 된 오늘 다시 한번 축구가 무엇인가 생각하게 됩니다. 분명 스포츠는 일상을 더 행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존재하는데 가끔은 토트넘의 축구, 손흥민의 축구가 더 큰 스트레스를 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의 연패에 마치 월드컵에서 탈락한 듯한 강한 감정을 느꼈고 패배와 함께 월요일을 시작하면 한 주 내내 기운이 없기도 했습니다. 시즌 초반 손흥민의 득점과 토트넘의 승리에 일주일이 행복했던 시간이 먼 옛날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한 줄기 빛 같던 지난 경기 초반 벤탄쿠르의 경이로운 경기력도 전반전을 채우지 못하고 종료되었고 부상으로 두 달 반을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설상가상입니다. 그리고 삼 연패 중 맨시티를 만났던 손흥민의 인터뷰가 기억났습니다.
Oh, I think because we have a group of uh, positive player and positive guys, and I think that means a lot. I mean, um, what I said before the game, I mean, we lost three games in a row, which is um, someone could say, okay, this is down to, down to the hill, but we still believe we work really hard, and for the, this game, especially, I mean, at this time, some point, I think you, you face Manchester City, and then you say, okay, this is worst time, but we thought about uh, maybe it's the best best time to face them because it's the one of the best team in the world.
솔직히 현 시점 맨시티를 만나는 일정이 가혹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풀전력으로도 이기기 힘든 강팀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맨시티를 만나고 싶던 이유는 그들이 세계 최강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최근 오 년 피엘의 절대자는 부정할 수 없이 맨시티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그 팀을 만나는 것은 저를 포함해 대부분의 팬들에겐 스트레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춘천의 작은 운동장에서 시작해 동북고, 함부르크, 레버쿠젠, 토트넘 순서로 무대를 옮겼던 손흥민은 언제나 도전자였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강자를 만나는 것에 두려움보단 긍정적인 마음, 오히려 경쟁을 즐겨왔던 것이 손흥민이란 사람입니다. 그게 우리가 집에서 축구를 보는 이유이고 그가 피엘에서 직접 경기를 하는 선수가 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지난 일주일간 라커룸에서 손흥민은 풀 죽은 얼굴로 왜 하필 지금 맨시티를 만났을까라며 커피 한 잔 들고 푸념하는 상사가 절대 아닙니다. 그는 만나는 사람마다 평소와 똑같은 표정으로 격려하고 잘할 수 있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고 있을 선수입니다. 모두가 최악의 타이밍이라 말할 때 혼자서 최고의 타이밍이라며 반전의 계기로 삼고 싶어 했고 그 마음가짐으로 평생을 축구계에서 살아남는 것을 넘어 성장해왔습니다. 인생에 몇 번 안 되는 월드컵에 안면이 골절된 상태로 마스크를 쓰고 출전했고 팔이 부서진 상태로 구십 분 내내 전력 질주했으며 어린 시절부터 세계적인 선수들을 상대할 때면 두려움보단 오히려 재밌어 했습니다. 오늘 토트넘이 패배한다고 해도 그가 말한 긍정적인 마음은 퇴색되지 않습니다. 바로 다음 주 경기를 위해 또다시 자신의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으로 손흥민은 자신의 직업에서 모든 한국인을 통틀어 가장 좋은 실적을 올렸습니다. 그의 방식이 존중받아야 하는 이유이고 적어도 축구계에선 그보다 나은 결과를 거둔 현역 한국 선수는 없습니다. 팬뿐 아니라 선수들을 합쳐서도 그에게 긍정적인 마음이 경기에 불필요하다며 감히 축구의 심리적인 부분을 가르치려 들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주 말해왔던 말이지만 오늘 경기는 어떤 날보다 팬의 본분, 순수한 응원을 할 생각입니다. 어떤 결과에도 구십 분에 대한 박수가 아니라 없는 멤버로 필사적으로 준비한 그들의 일주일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결과로만 모든 걸 판단한다면 그들이 밤새 몸으로 머리로 고민하고 노력한 일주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축구 자체를 즐긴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응원하는 선수나 팀에게 나도 모르게 감정을 이입하게 되고 그들의 패배가 나의 패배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수가 긍정적일 때 팬들이 풀죽어 있는 것은 분명한 주객 전도입니다. 손흥민은 패배에 언제나 팬들에게 죄송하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팬들이 풀죽어 있다는 것은 그가 죄송해야 할 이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패배는 우리보다 그와 팀에게 더 큰 타격입니다. 그 순간 죄송하다고 말하는 선수에게 괜찮다, 수고했다고 말하는 좋은 사람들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승과 무, 패배 어떤 경기에도 모든 사람들의 일주일이 평화롭길 응원합니다.